비트코인 7% 급락과 엔비디아 반등이 동시에 나온 밤이었습니다. 가상자산과 금리는 불안했지만 반도체와 소비는 버팀목 역할을 했습니다. 12월 2일 장전 브리핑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먼저 미국 증시 마감입니다. 금리 상승과 비트코인 하락 여파로 3대 지수가 모두 약세를 보였습니다. 다만 반도체와 에너지주는 상대적으로 강했습니다. 일본은행 총재가 금리 인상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일본 금리 상승 기대가 커졌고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는 4.09%까지 올라섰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99.4로 소폭 하락했고 국제유가는 배럴당 59.46달러, 변동성 지수는 17.2까지 오르며 불안 심리를 반영했습니다. 업종별로는 반도체와 에너지 강세, 가상화폐 관련주와 일부 성장주의 약세가 뚜렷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장중 7% 급락했고 업비트 해킹 우려, 일본의 금리 인상 가능성, 중국 인민은행의 불법 거래 경고가 겹치면서 가상자산이 전반적으로 흔들렸습니다. 그럼에도 엔비디아와 애플은 강세를 보이며 AI 관련 심리를 방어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위험 자산에 대한 경계 속에서도 반도체와 에너지가 낙폭을 제한한 장이었습니다. 이제 오늘의 핵심 이슈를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트코인 7% 급락입니다. 해킹 이슈, 규제 경고, 금리 부담이 겹치면서 디지털 자산이 크게 흔들렸고 위험 회피 심리가 증시에도 일부 전이됐습니다. 두 번째는 엔비디아 반등과 AI 논쟁입니다. 젠슨 황은 글로벌 수요가 하늘로 치솟는 수준이라고 표현했고 중국도 여전히 기회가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손정의 회장 역시 AI가 세계 GDP의 10%를 창출할 수 있다며 버블론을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세 번째는 AI 회의론입니다. 숏 투자자 짐 카노스는 과도한 투자와 부채 부담을 지적하며 새로운 GPU 출시는 기존 자산 가치를 떨어뜨릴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네 번째는 사이버먼데이 소비입니다. 어도비 집계 기준 지출은 142억 달러, 전년 대비 6.3% 증가로 역대 최대 규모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전자제품과 가구 등 고가 상품 판매가 특히 두드러졌고 월마트와 타겟 등 유통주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다섯 번째는 에너지 이슈입니다. 우크라이나 드론이 러시아 원유 시설을 공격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에너지 주가 강세를 보였고 유가 변동성이 커졌습니다. 여섯 번째는 제조업 지표입니다. 11월 ISM 제조업 지수는 48.2로 전달보다 낮아졌고 배송과 재고, 신규 주문, 고용 등에서 동반 부진이 나타났습니다. 일곱 번째는 12월 변동성 논쟁입니다. RBC와 슈왑은 딥시크 관세, AI value 논란 등 올해 특이 이벤트의 여파를 언급하며 12월 변동성을 경고했습니다. 여덟 번째는 그럼에도 이어지는 낙관론입니다. 1950년 이후 12월 평균 상승률이 약 1%라는 계절성 11월 초 어려운 구간을 통과했다는 점, 금리 인하 기대 등이 긍정적으로 언급됐습니다. 펀드스트랫과 베어드, UBS는 AI 모멘텀과 금리 인하 환경에 대해 여전히 우호적인 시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파벳, 쇼피파이, 모더나, 쿠팡, 브로드컴 등 개별 종목 이슈도 많았습니다. valuation 부담, 성장 둔화, 백신 이슈, 개인정보 유출, TPU 성장 기대 등이 겹치면서 종목별로는 강약이 갈린 하루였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증시 일정입니다. 오늘은 미셀 보만 연준 부의장이 연설에 나섭니다. 한국에서는 11월 소비자물가 동향이 발표되고 국회 본회의에서 석유화학 경쟁력 강화 특별법이 상정될 예정입니다. 이지스 쿼드메디슨, 페스카로 공모청약이 시작되고 유로존 11월 소비자물가지수 예비치와 일본 11월 소비자 신뢰지수도 발표됩니다. 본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닌 정보 전달용입니다.